백십만 인구가 살고 있는 울산에 생길 핵심 육 대 고속도로와 철도망 노선은 어디일까요? 먼저 경상남도를 가로지르며 함양부터 울산까지 연결되는 함양 울산 고속도로 전구간 개통입니다. 함양 울산 고속도로는 총 삼 단계로 나눠 개통됩니다. 먼저 밀양에서 울산 사십오 킬로미터 구간은 이천이십 년 이미 개통했습니다. 창녕에서 밀양 구간은 지난해 십이월 개통됐습니다. 창녕에서 밀양이 뚫리면서 먼저 개통한 밀양울산과 이어지면서 창녕울산을 한 시간 십 분대에 오갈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남은 구간은 함양에서 창녕까지 있는 칠십 킬로미터 노선입니다. 함양울산고속도로는 함양과 거창에서 합천, 창녕, 밀양을 가로질러 울산까지 백사십사 킬로미터를 거의 직선으로 연결하는 도로입니다. 난공사 중에 난공사 구간인 만큼 사업비만 무려 육조 원이 훌쩍 넘습니다. 이 도로가 뚫리면 함양에서 울산까지 거리가 무려 육십삼 킬로미터가 단축돼 기존 두 시간 십오 분이나 걸리던 이동시간이 한 시간 삼십 분으로 사십오 분가량이나 줄어듭니다. 울산 동서를 잇는 울산 외곽순환고속도로도 뚫립니다. 울산 외곽순환고속도로는 경부고속도로 미호제이시티에서 동해고속도로 척과구룡 아이씨를 지나 이해로 가대 아이씨와 오토밸리로 호계 아이씨, 북구 강동을 잇는 총연장 이십오 점 오 킬로미터의 사 차로 도로를 신설하는 노선입니다. 이 도로가 뚫리면 기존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해 북구로 진입할 때 한 시간가량 걸리던 이동시간이 대폭 단축돼 언양에서 강동까지 약 이십이 분 만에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특히 이 도로는 언양 울산 고속도로에 집중된 차량 흐름을 분산시켜 도심 교통 정체 해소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울산 외곽순환고속도로는 크게 이 단계로 나눠 건설됩니다. 이 가운데 농소 강동 간 도로는 이미 공사에 들어간 상태로 미호제이시티에서 가대아이씨까지는 고속도로로, 가대아이씨에서 강동아이씨까지는 대도시권 혼잡도로 개선 사업으로 추진됩니다. 울산시는 이천삼십일 년 개통을 목표로 울산 외곽순환 고속도로 건설을 위해 내년 이백팔십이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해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울산에 새로 생기는 교통망은 고속도로뿐만이 아닙니다. 그동안 철도 교통의 불모지로 꼽혔던 울산에 무려 네 개의 철도망 구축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부산 양산 울산을 한 시간 생활권으로 연결하는 부산 양산 울산 광역철도는 예타를 통과해 사업 추진이 확정된 상태입니다. 부산 양산 울산 광역철도는 부산 노포역에서 양산 웅상역을 지나 케이티엑스 울산역을 총 열한 개 정거장으로 잇는 총 길이 사십칠 점 육 노선입니다. 이 노선이 뚫리면 노포역에서 케이티엑스 울산역까지 약 사십오 분 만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부산 양산 울산 광역철도의 확장성은 큽니다. 울산에서 김해를 잇는 동남권 순환 광역철도와 연계되기 때문입니다. 동남권 순환 광역철도는 케이티엑스 울산역에서 양산 북정과 물금을 지나 김해 진영을 잇는 총 오십사 점 육 구간의 철도 노선입니다. 부울경 광역철도와 동남권 순환 광역철도가 연결되면 부울경 지역이 한 시간 생활권으로 묶는 초광역 경제공동체 구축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해와 양산을 거쳐 울산까지 이어지는 동남권 순환광역철도는 지난해 예타 대상 사업에 선정된 상태입니다. 울산 내부를 잇는 도시철도망도 추진됩니다. 먼저 울산 도시철도 일 호선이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울산 일 호선은 태화강역에서 신복교차로까지 울산의 동서축을 연결하는 길이 십 점 팔오 킬로미터의 수소트램 노선입니다. 이 노선이 뚫리면 삼산로와 문수로, 대학로 등 울산의 주요 도로를 따라 운행하며 평균 버스 소요 시간 사십 분보다 십이 분 줄어든 이십팔 분 만에 이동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어 북울산역에서 야음사거리까지 남과 북을 잇는 길이 십삼 점 육구 킬로미터의 도시철도 이 호선도 예비타당성조사 대상 사업으로 선정됐습니다. 이 호선이 예타를 통과해 개통되면 동서축으로 계획된 일 호선과 함께 환승 체계를 통한 교통 개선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광역시 가운데 유일하게 도시철도망이 없던 울산에 드디어 대규모 교통혁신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육조 원이 넘는 함양울산고속도로 전구간 개통, 울산 외곽순환고속도로 건설, 그리고 부산, 양산과 김해를 잇는 광역철도망, 도심 내부를 잇는 도시철도 일 호선과 이 호선까지 이 모든 교통망이 완성된다면 울산은 교통의 변방이라는 오명을 벗고 대한민국 동남권의 핵심 거점 도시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바야흐로 울산은 산업수도에서 교통의 허브로, 그리고 초광역 메가시티 시대를 여는 새로운 중심지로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그림. 지금까지 앞으로 울산에 생길 육 대 핵심 교통망 노선 계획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